이 짜장 맞아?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최고의 1등 짜장면을 찾아서 여기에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야, 1등 짜장면이 지금 제보가 지금 너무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안 나온 데가 없습니다. MBC 뉴스에서 나왔어.
야, 그것이 알고 싶다 빼고 다 나왔습니다, 지금.
야, 이 정도로 엄청 유명한 1등이다 라고 생각하는 그런 짜장면 집에 저희가 왔습니다.
짜장면 1등 맛집일지 바로 가보시죠.
자, 확인하시죠. 자, 뽕이 우공 마우징징.
가시죠.
자, 메뉴판은 이런 식으로 쭉 나오는데 가격 자체는요, 뭐 엄청 비싸거나 와 말도 못하게 싸다 이런 느낌은 아닙니다. 가격이 딱 평균 정도의 가격으로 이렇게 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비주얼 요렇던데 조금 특이합니다.
특이해.
예.
색깔이 약간 검정색이 아니야.
예.
또 안에 이 버섯이 호박 같아.
뭐예요 그게?
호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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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감자는 닭볶음탕 안에 있는 감자보다 큽니다.
이 감자구나.
예, 감자입니다, 이게.
고기는 다져서 들어가 있습니다. 다짐육으로.
다짐육으로.
얼마 전에 방송에 또 나왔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서울에서 1등이라고 하니까 먹어보고 싶다.
서울 top5, top3 안에 드는 집이라고 하는데 개인마다 top3는 달라요.
예. 달라요.
네.
7,500원. 우와.
이 짜장 맞아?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아, 처음 먹어본다.
감고 먹으면 짜장면이라고 못 맞추겠는데요?
아, 그 정도는 맞출 것 같아.
나도요.
에게 모욕감을 줬어.
뭔가 중국 요리에서 느낄 수 있는 그 특유의 향 있죠?
냄새가 납니다. 중국 냄새.
감자.
재밌는 맛이다.
아, 재밌어.
감자.
숫자인데 현타 옵니다, 지금.
저는 고춧가루 좀 넣겠습니다.
밥만. 네. 빠졌어. 고차장. 버려.
먹으면서 계속 생각했어요. 과연 어떤 맛이랑 비슷한가 이게. 겨우겨우 생각하는 게 두 가지예요. 달큰한 간장 베이스의 닭볶음탕인데 닭 대신에 짜장면이 들어간. 두 번째는 누룽지의 그 베이스에 면이 들어간 짜장면. 뭔가 막 달지 않지만 구수한 느낌의 죽 같은 느낌의 짜장면이다.
그 훠궈를 드셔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처음에 딱 들어왔을 때 훠궈! 훠궈를 드셔보시면 그 나는 그 향신료 맛이 있습니다. 그게 중국 전통의 어떤 향신료인데 5분의 1 정도 향기가 확 좀 납니다. 우리가 흔히 먹는 짜장면은 아닙니다. 완전 다른 맛입니다. 냄새도 완전 달라요. 아는 그 짜장면의 어떤 기준이 있잖아요. 그 기준이 완전 타파돼 버리니까 약간 당황스러운.
그러니까 이런 비유하면 좀 그럴 수 있겠지만 소개팅 할 때 상대방이 비키니 입고 나온 느낌이에요. 처음에 좀 당황스럽지. 하지만 좋잖아요.
그쵸?
최고의 비유였어요.
네, 그런 느낌이었어요.
왜냐면 좋은 느낌은 있어.
네, 좋은 느낌이에요.
당황스러울 뿐이야.
저는 턱보하루 의견에 살을 좀 붙이자면 아까 누룽지탕 같다고 하셨잖아요.
예.
그러니까.
누룽지탕에 춘장과 큼직큼직하게 썰은 양파, 감자, 뭐 호박 뭐 이런 거를 넣어서 끓인 맛? 지금 누룽지탕 농도에 춘장 섞은 맛 같은데 제 개인적으로 top 5 안에 못 들어갑니다.
아, 저희들이 생소한 거지 여기 찾는 분들은 지금 서울에서 1등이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도 엄청 많습니다.
그러니까요.
그 정도로 이게 인기 있는 짜장면이거든요.
맞아요. 이거 하나씩만 이야기하시죠. 호불호 중에 저는 호입니다.
아, 저는 딱 가운데예요. 한 번 더 먹으면 홀 것 같아요.
한 번 더 먹어보자.
네.
여기는
전 불호입니다.
여기 뭐예요? 안 눌러주셔? 간장 찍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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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쟤도 아예 다르네.
맛있다.
아, 여러분 이렇게 안에 소를 꽉 찼습니다. 일단 안에 소가 엄청 많다라는 거. 군침이 탁탁 터지는데 한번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와, 이거 맛있다. 겉바속촉이네.
만두피가 그냥 일반 만두피가 아닌 것 같고, 만두피 자체만으로도 간이 잘 되어 있고 그 안에 속재료로 맛이 결정이 되는데, 이거는 만두피 안에부터 일단은 맛이 딱 들어가 있기 때문에 풍미가 있다.
서비스로 나오는 그런 군만두가 절대 아닙니다. 그 10개 대 이거 하나 먹으라 그러면 저 이거 하나 먹겠습니다.
전 그거 10개 먹겠습니다.
그거 10개 먹는다고요?
10개인데
저는 하나라도 맛있게 먹으려면 이걸 먹겠습니다.
흔히 먹는 그 만두 있잖아요. 그거는 저 이 끝에 다 버립니다. 배 먹고 가운데만 먹고, 왜냐면 너무 딱딱해.
맞아요.
이거는 지금 시간이 좀 지났는데도 이 끝이 엄청 맛있게 꾸이꾸이처럼 바삭합니다.
그렇지.
그 다음에 안에 보시면 부추향이 많이 나요. 적당한 양의 소가 들어가 있어서 만두피도 맛있고 소도 맛있고 간장 찍어 먹어도 맛있고 나는 돈이 없고, 네, 그렇습니다.
맞아요. <laughs> 잘 먹었습니다. 끝! 자, 저희 다 먹었습니다.
네.
누군가에게는 이 집이 1등입니다.
맞아요.
홍릉각이 저에게 1등인 것처럼 누군가에게는 이 집이 1등이기 때문에 정답은 없습니다.
네. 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1등 짜장면집 저희들 제보해 주십시오. 저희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또, 예.
이행시 삼행시 한번 해보는데, 오늘은요 짜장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짜장면 10그릇 쏘겠습니다.
오, 진짜? 오, 됐어.
듣기만 해도 심장이 막 벌렁벌렁합니다.
야. 네.
장.
장난입니다.